자, 그러면은 하루가 지나버리긴 했지만 한정골드 나왔으니까 해야죠. 이번엔 골드가 좀 많습니다. 오십만 골드나 있네. 골드를 모았어요. 사실 쓸 데도 없긴 해요. 음.
指揮官に。
골드가 한 지난주쯤에 했나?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막 쓰잘데없는 데 썼어요. 어떤 데 썼냐면은 이렇게 완전 쓰잘데없는 거 있잖아. 누가 봐도 쓰잘데없는 거. 음, 어딨지? 어, 아무튼 개조하는 데 썼어요. 애들 개조하는데. 어, 그래가지고 어, 개조했는데 왜 개조된 애가 없는 것 같지? 어, 포르뱅 개조했습니다.
この艦隊はす ごい方 が結構。
저 포르뱅 그때 개-, 며칠 전에 개조했어요.
指揮官。
네, 포춘, 뭐 포춘 개조 안 했네? 왜 안 했지?
緊張し。
그리고 시무스도 개조 다 완료했고요.
何、指揮 官。
골드가 좀 많아 남아서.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어, 닝아이랑 핑아이도, 아니 닝아이랑 핑아이도가 아니라 한 명만 했던 것 같은데?
あ のね、今月の支出はどうなのよ。
어, 한 명만 했는데
なんで肉まん。
근데 이때 보브린이 없었어요. 그래서 보브린이 없어서 안 하고 있다가
ん？
얘도 했었구나.
指揮官、何 見 てるの？
둘 다 보브린 없어서 안 하고 있다가 저거 신규 캐릭터 나온다고 해서 그때부터 골드를 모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십만 골드로 시작을 합니다. 뽑아야 되는 거는 샹그릴라 하나 이 퍼센트 맞죠? 맞죠? 왜냐면 인디펜던스는 보상으로 주니까. 여긴 없네. 저기 이벤트 칸에 들어가야 나오나 보구나. 아무튼 인디펜던스는 보상으로 주니까 뽑아야 되는 거는 에식스는 지난번에 뽑았고 샹그릴라 하나만 뽑으면 되는데 내가 빈칸이 있나? 빈칸이 열 개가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홉 개다. 요거, 요거 한 개 사주죠. 됐어, 이제 열 칸 돼. 맨날 캐릭터만 찍어내니까 자리, 도크 자리가 없어. 매력적인 캐릭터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매력적인 캐릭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맨날 캐릭터가, 캐릭터 많이 찍어내는 건 좋은데, 보통 캐릭터를 많이 찍어내는 경우는 그런 거잖아요.
あん たが指揮官くん？ロンドン級だ。はーい、指揮官。あんたが指揮官くん。 ん？
그 중에 하나만 걸려라 이런 거잖아요.
い や、指揮官。私は、 ヨークタウン型航空母艦の。
그러다 인기 있으면 밀어주고. 근데 이 게임 인기 있다고 그렇게 밀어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へへい。私はロングアイランドと。ん？ん？
밀어주는 것 같긴 한데 애초에 벽람항로에서 밀어주려면은 파랑 받치구만. 어떻게 흰색도 하나 안 나올 수가 있지? 벽람항로에서 뜨려면은 성능이 좀 돼야 되는데 그렇게 성능적으로 밀어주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고, 어? 그렇다고 캐릭터 쪽으로 매력 있는 캐릭터가 솔직히 요즘 안 나왔어. 너무 흔해. 어디서 많이 본 애들만 나온단 말이야 지금.
ごきげんよう、指揮官さん。ロンドン 級の末っ子。
렉싱턴도 솔직히 저런 언니 캐릭터 너무 흔하다고요. 어? 하다못해 사라토가, 벽람항로 사라토가가 얼마나 독특한 캐릭터인데, 사라토가가 유니온에서 손가락 다투는 연장자예요.
いい感じ。あら、失礼。いや、指揮。
근데 정신연령 얼어가지고 맨날 장난만 치고 다니잖아.
はじめ まして、指 揮官。はじめまして、指揮。君はこの。
그런 캐릭터가,
ここがエンタープライズ先輩の。う、うん。はーい、指揮官。
어? 그런 캐릭터가 에식스 정도면은 괜찮은 캐릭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별 취향이 아니라서 좀 개성적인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네 시간 이십오 분이면은 샹그릴라는 아니겠다?
ここがエンタープライズ先輩の。
정말로 샹그릴라 아니었네요.
うん。
<laughs> 에식스였네.
ユニオンの最新。あ、私。ん？
미쳤다.
君はこの艦隊の、君はこの艦隊の、栄光をカード。
미쳐버렸다. 허미즈, 펜서콜라, 노포크, 레인저.
君はこの、ユニオンの最、
미쳐버렸다. 에식스 지난번에 빨리 먹었나? 처음 등장했을 때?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난다는 건 빨리 먹었다는 얘기겠죠? 정말 잘 나오는구만. 한 시간 반이면 포틀랜드 맞지? 아니네, 슈럽셔네.
ロンドン級の、ヘイ、指揮官。
켄트, 슈럽셔, 허미즈,
ロンドン級の末、栄光を、新たにあなたの補佐として。
랭글리, 시카고, 시카고, 인디아나폴리스, 허미즈, 레인저.
あんたが指揮官。あんたが指揮官くん。はーい、指揮。栄光をカード。ユニオンの最初の。
이게 <clears throat> 특형 테이블에 함종 자체가, 등장하는 함종 자체가 적어가지고 중순 경항모가 끝인가? 항공모함 경항모 중순이 끝인가? 그밖에 안 나오네. 음? 다른 한정건조보다 더 같은 얼굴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테이블 자체가 작아서.
君はこの艦隊、ロンドン級のす、君はこの艦、
노포크, 노포크. 오!
シーブイさんじゅうはちシャングリラ、着任しました。
나왔다. 보이스 있네?
このノートに書き記されて いる数々のエピソ ード、いつか指揮官にも共有したいのですが、今は目の前の仕事に集中しましょう。
좋아, 이런 거 좋아. 첫 등장 보이스 좋다고. 이 첫 등장 때 일단 보이스가 있어야지, 어? 그래야지 플레이어의 인상이 남는다고.
씨브이 삼십팔 샹그릴라 사김했습니다. 이 노트에 기록된 수많은 에피소드 언젠가 지휘관에게도 공유하고 싶습니다만 지금은 눈앞의 일에 집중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스킬은 이상향으로부터 발사한다. 이게 그거예요. 제가 아, 저, 지난번 업데이트 영상 때 말씀드렸던 둘리틀 특공대 어디서 쐈습니까? 샹그릴라에서 쐈습니다. 샹그릴라가 그 전설에 나오는 이상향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아, 샹그릴라에서 쐈구나. 사실은 홍해에서 쐈던 건데 뭐 그런 일화가 있죠. 항공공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비 이십오로 항공공격을 다시 한번 행한다. 맞지? 비 이십오라는 게, 근데 이거 이상하다. 왜 이렇게 돼 있지? 여기 이십오가 숫자잖아요. 녹색이잖아요. 근데 보통 녹색은 이런 스킬 레벨에 따른 변수, 변하는 숫자를 변수를 녹색으로 칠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 이십오라는 기체를 말하고 싶으면 이렇게 안 할 텐데, 아무튼 뜻은 그렇습니다. 항공 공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한다. 비 이십오로 항공 공격을 다시 한번 행한다. 비 이십오면 폭격기 이름 아니야? 모르지만 잘. 녹색 이름이라서 팔십 퍼센트로 항공 공격 한 번 더 하는 거면 상당히 좋은 스킬이죠. 이게 근데 그, 아, 이게 근데 그냥 항공 공격 한 번 더가 아니라 정해진 기체로 하는 거라서 좀 미, 그 기체에 따라 다르긴 하겠다. 근데 타이어 같은 거 사십 퍼센트 확률로 유성, 혜성, 체온 나가는 거 보면 되게 괜찮은 스킬이긴 하거든요. 어쨌든 확률 높으면 좋지. 두 번째 스킬은 하늘과 바다의 관측자. 전투 개시 십 초 후 에프 육 에프, 에프 육 에프 헬캣이잖아. 이거 육을 왜 녹색으로 해놨, 칠해놨냐고. 어? 내가, 내가 비 이십오는 뭔지 모르지만 에프 육 에프는 뭔지 안다고. 이거 헬캣이요, 이거. 전투 개시 십 초 후 헬캣 관측기를 배치시켜서 팔 초마다 자신의 명중이 삼 퍼센트, 데미지가 칠 퍼센트 상승되며 최대 다섯 번까지 중첩이 된다. 관측기가 격추되었을 때 특수항공공격 위력은 스킬 레벨에 비례를 행한다. 어, 그러니까 전투 개시 십 초 후에 특수 관측기를 발사를 해서 십팔 초마다 명중 삼 퍼센트와 공격 데미지 칠 퍼센트를 증가시키는데 다섯 번 중첩이 돼요. 그러니까 전투 개시 십팔 초 후부터 데미지 칠 퍼센트, 이십육 초 후에 십사 퍼센트, 삼십사 초 후에 이십일 퍼센트, 사십이 초 후에 이십팔 퍼센트. 오, 괜찮은데?
오십 초 후에 max 삼십오 퍼센트. 괜찮은데? 괜찮은데? 막 나쁘진 않은데? 오십 초 후에 삼십오 퍼센트 댐증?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격추됨. <laughs> 격추됨. 관측기가 깨짐. 괜찮긴 개뿔. 관측, 관측기 깨지면은 설마 버프 풀리나? 모르겠네요. 관측기가 터, 터지면 특수항공 공격을 실시한다. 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무식하게 빨강빨강 아닌 것도 좋아요. 좋아. 스탯 금색인데 항공만 애쓰고 다 어디다 때려박으면 이거 다 <laughs> 어떡하니 이거? 항공만 애쓰면 되지 뭐. 항공모함, 그죠? 샹그릴라는 정규 항공모함입니다. 제가 아직까지도 에식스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지만,
ロンドン級の。君はこの。
에식스를 아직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지만 어쨌든 샹그릴라도 잘 키워서 기회가 되면 써봐야죠. 아, 그러니 워스파이트도 얼마 전에 일단 스킬은 다 찍긴 했는데 기회가 되면 어, 시무스 빠지면 되지. 이제 시무스 빼고 여기에 샹, 샹, 샹그릴라. 음, 오케이, 좋습니다. 어, 그래도 무난하게 먹었네요. 오십 번 돌렸으니까 딱 평균이네. <laughs> 딱 평균. 오십 번 돌렸으니까 딱 평균이야. 자, 이렇게 해서 한정건조 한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한정건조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도 샹샹 샹그릴라 많이 드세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今日から指揮 官の すべて を書き記していきますね。
그냥저냥 쓸만하면 된 거지 뭐.
外部への秘密厳守、上官への蔑視方向、くれぐれも疑うことなきよう。
목소리는 좋은데 왜 안경을 끼고 있는가? <laughs> 저는 안경 싫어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싫어하지 않은데 별로 어울리진 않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